그럼 요 뒤에다가
올해 봄, 지인들과 함께 무인도가 된 고향 섬을 찾았던 회조 씨. 오랜만에 찾은 갈도는 그동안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아 손볼 것 투성이었는데요. 도움을 줬던 지인들은 떠나고 큰 섬에 혼자 덩그러니 남겨진 회조 씨. 그의 무인도 생활기 지금 시작합니다. 며칠 후 다시 찾은 갈도엔 회조 씨 홀로 섬을 지키고 있었는데요.
통발에다가 넣어가지고 다른 고기 잡으려고 그래요. 쑥 때문에 아주 난 내려가 봅시다.
조금만 발걸음을 옮겨도 순식간에 도착하는 그림 같은 바다. 오늘은 통발에 오징어 미끼를 넣고 어떤 녀석이 걸릴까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글쎄요, 처음 일어나서 꼭 박하지, 우럭, 노래미 같은 거 들어가요. 근데 잡는 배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이것도 기회예요. 박하지도.
자, 이제 미끼 넣은 통발을 멋지게 던져보는데요. 그런데 실수로 통발 고정하는 줄을 묶지 않은 회조 씨. 하마터면 떠내려갈 뻔한 통발을 단단히 묶어둡니다.
박하지가 잡히면 그 뭐야 간장게장이나 그걸로 해서 먹죠. 우럭은 이제 회로 먹고 생선은 회로. 그래서 이제 좀 제철 되면 먹는 거는 뭐 생선 같은 거는 크게 뭐 구애받지 않고 뭐 잡아서도 먹고 저 바다 저쪽에 가서 낚시도 하고.
자, 이제 통발도 던졌겠다. 이번엔 커다란 짐을 메고 집으로 향하는 회조 씨. 수많은 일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다는데요.
고추 작업도 해야 되고. 가만있어 봐, 이제 빨래거리를 먼저 담가야 되겠네.
밀린 빨래부터 시작하는 회조 씨. 그동안 섬에 물이 부족해 빨래할 엄두도 내지 못했답니다.
지난번에 그래도 마치 비가 좀 와가지고 물 받아놓은 거 있어요, 탱크에서. 작년에 운동이 최고야.
비 안 오면 여기는 큰 일이에요. 저 너머에 가야 돼. 저 너머에 가서 물을 길러와야 돼. 완전히 자연인 생활이에요. 자연인 생활. 여름철에는 혼자 있으니까 샤워하기는 좋아요. 그냥 다 벗고 혼자서 있으니까.
오늘은 물도 충분하고 햇볕도 좋으니 빨래하기 딱 좋은 날. 그동안 미루고 미뤄왔던 이불 빨래부터 시작하는데요. 세탁기가 없으니 번거롭지만 옛날 방식들을 총동원해 손수 빨래를 해야 합니다.
세탁기 돌아가는 것처럼 밟아야 돼, 이게. 이 꼬매는 것도 돈이 없어 못 산 게 아니고 이거는 그 한번 육지에서 사가지고 오기가 엄청 번거로워요. 그러니까 이게 작업하다가 찢어졌는데 이게 꼬맨 거예요, 일부러. 누가 이렇게 꼬매서 쓰겠어요. <laughs>
이렇게 불편하고 번거로운 점 투성인데 그는 왜 이 섬에서 살아가게 된 걸까요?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이 실제로 나가서 아파트에서 사는데 오래 못 살아. 답답해가지고 숨이 터진다고 그러더라. 숨이 터져. 그래갖고 스트레스 받아갖고 일찍 돌아가신 분도 있고.
한때는 50명이 넘는 사람들이 북적였고 민어철이 되면 수많은 배와 선원들로 시끌벅적했던 갈도. 아직도 그 기억이 회조 씨 기억 속에 선하다는데요.
옛날에 여기 잠깐 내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여기서 한 1년인가 학교를 다녔어요. 지금도 나하고 동갑인데 그 추억을 못 잊어가지고 계속 전화 온다니까요. 임자에 사는데 자기 어머니가 여기 이제 그때 돈 벌러 와가지고 얘를 데리고 왔었어. 어렸을 때. 지금도 하여튼 그 추억을 못 잊어요. 그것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아버님이 여기 섬에 살아가지고 맨 배연이라고 술만 드셔가지고 우리 육남매가 5남 1녀인데 다 술은 좋아해. 근데 나만 이제 먹다가 안 먹다가.
혼자 고향 섬으로 돌아와 여생을 보낸 아버지, 아들도 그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선생님 오늘 거사 하나 치르셨네요.
예, 아주 아우 지난번에도 물이 없어갖고 못 빨았는데 이번에 물이 풍부해서 빨을 내놔가지고 다행히 냄새 나가지고 곰팡내 나가지고. 온다고? 와야 빨리 심지.
비닐이는 여유 있구만. 비닐이는 여유 있어.
이번에는 동생과 함께 밭을 일구기로 한 회조 씨. 동생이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섬을 찾아왔는데요. 과묵하지만 늘 형을 챙기는 동생이 오늘도 혼자 있는 형을 위해 반찬거리를 챙겨왔습니다. 동생의 선물은 갑오징어. 어선을 운영하는 동생이 교통수단은 물론 제철 생선도 공급해주고 있지요.
혼자 먹다 보니까 덜 땡겨. 그러니까 과식을 못해, 과식을. 저기 내가 만약에 없으면 저 배에서 이리 뛰어내려야 돼. 근데 마치 이 사다리가 밀려와 있어요. 이 사다리가. 와, 하나님의 은혜요. 지금 몇 년째 지금 쓰고 있어요. 몇 년째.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아이고.
발걸음을 재촉하는 회조 씨.
지금 중지했어?
자, 이번엔 밭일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무인도에선 자급자족이 필수. 매년 채소 몇 가지는 직접 심고 재배해서 먹지요.
이게 구멍이 나 있는 건가? 구멍을 낸 거.
구멍 뚫었잖아요.
구멍, 아, 뚫었구나. 이야, 어머. 10개 달라겠는데 이게 몇 개 안 돼.
아줌마 띵 까먹었구만.
안 그래도 막 띵 까먹었네, 진짜로. 저기 구멍 파는 데 있잖아. 순식이, 순식이.
어디 가운데요?
집 앞에.
늘 외롭게 혼자 있다가 오랜만에 동생이 왔으니 얼마나 좋으실까요?
한 마리.
동생과 대화하는 이 시간이 회주 씨에겐 꿀맛 같은 시간일 겁니다.
아니, 사료를 내가 줬어. 사료를 줘서 또 모자라서 두 번 줬지.
오랜만에 동생과 도란도란 이야기꽃 피우며 함께하다 보니 모종 심는 일도 금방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요.
어저께 고양이한테 내일인가 언제 비 온대잖아.
타봐 치게 톡 분질러 버리던데.
모종 심는 일이 끝나도 쉴 틈이 없는 회조 씨.
지난번에 그렇게 됐어.
풀은 또 왜 이렇게 빨리 자라는지. 풀 베는 작업에 여념이 없는 회조 씨입니다.
이 가시 봐요, 가시가. 이렇게 찔레가 완전히 다 가시야, 가시. 아니, 가서 복숭아 나만 아주 바닷가에 가서 해산물 좀 따오게요. 음악이나 들으면서 가야지.
농사꾼에서 이번에는 바다 사나이로 변신한 회조 씨. 눈 감고도 찾아갈 만큼 자주 갔던 추억의 바다로 향합니다. 이곳은 회조 씨의 추억의 놀이터이자 소중한 식재료를 얻을 수 있는 보물 창고와도 같은 곳이지요.
요것도 물어요. 요것도. 물잖아요. 잠깐 물었어. 어이구, 옷이 낀 거다.
돌만 들춰도 먹거리가 가득한데요. 작은 게부터 고둥까지 줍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고동. 이거 너무 작은데? 요것도 순간 따야 돼요, 순간. 그러면 딱 달라붙어요.
오랜만에 게것들을 채취하며 옛 추억에 잠겨보는 회조 씨.
아이고, 날씨 이거 괜찮아가지고. 여기 앞으로 쭉 나와야 돼요, 이게. 여기 잘라버리면 안 돼. 이거는 먹을 게 없고, 이 앞에 것을 먹걸랑요. 예. 먹을 거 없으니까 겨울만 되면 바닷가 나와가지고 이런 거 해먹는 게 일이죠. 경수라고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런 거. 요런 거 따갖고 회쳐 먹고 볶아 먹고.
어렸을 때요?
예. 요거를 따서 먹는 거예요, 요거. 요거. 그전에는 어디서 그렇게 나왔는지 바닷가에 오징어가 많이 떠다녀서, 오징어가 많이 떠다녀가지고 오징어도 많이 주워서 먹었어요. 겨울철에는 그래도 그 이제 김이라고, 겨울김이라고 상당히 비싸걸랑요, 그게. 그거는 아주 날씨 추우면 아주 엄청나게 그 손이 시렵걸랑. 그 미끄러우니까 이거 고무장갑도 안 되고 이거 목장갑 끼어야 돼. 그러니까 아주 엄청나게 그 고생들 많이 했어요, 저희 부모님들은.
어린 시절에는 매일 뭐 여기 있을 때는 어렸을 때 지금 요 보다시피 이런 나무가 이거 죽었잖아요. 죽은 나무 잘라다가 겨울철에 있을 때 불 떼는 것이 일이에요. 나무를 저다가 불 떼는 게. 그러니까 뭐 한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저다가 이제 옛날에는 불 떼서 잤으니까 그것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옛날 지게도 이렇게 같이 짊어지고 하셨겠네요.
예, 지게를 우리가 자작 만들었어요. 여기서는. 소나무로, 소나무였나 무슨 나무였나. 그때가 추억이죠. 지금으로 생각하면. 그때는 힘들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추억이에요.
추억에 젖어 한참을 갯가에 머물렀던 회조 씨. 이만하면 먹을 양도 충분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많이 안 잡아도 혼자 먹으니까 그렇게 많이 안 잡아도 돼요. 또 다음에 또 잡아서 먹어야죠. 많이 잡아갖고 가봐야 먹지도 못하는데. 겨울에는 이제 그 산에 가면 이제 다 나무들이 일년초들이 다 쓰러져 가지고 근데 그 칡을 이제 해요. 칡을 캐요. 칡을 캐 가지고 먹었던 그 추억이 지금도 생각이 나요. 그 가리칙이, 가루칙? 맞아, 가루칙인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것이 암치요. 그 칡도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숙취가 있고 암치가 있고. 근데 암치를 먹어봤더니 그것이 씹으면 씹을수록 그것이 다 넘어가 버려요. 가루가 돼가지고. 그런 추억이 많이 남아요.
추억에 푹 빠졌던 회조 씨가 집으로 돌아와 갯것들을 손질하기 시작합니다. 섬에선 매일 자연이 선사하는 건강한 식재료를 먹다 보니 자연스레 건강도 좋아졌답니다.
이 두릅도 쓴 놈이 있고 안 놈이 있어요. 두릅도. 쓴 놈은 가시가 있어요. 가시가. 참두릅은 암놈인데 표현한다 그러면 가시가 없어요. 부드러워요. 가시가 없어. 그리고 가시가 있어요. 이런 데가. 쓴 놈이라. 가시. 근데 여기서는 아무리 먹어도 키로수는 안 늘어요. 키로수는 줄면 줄었지. 예, 몸무게는 안 늘어. 근데 육지에 가면은 뭐 조금 먹으면 금방 키로수가 늘어나 버려요. 머리통부터 삶아야 돼. 머리통부터.
머리부터.
예.
이제는 재료를 구해와서 손질부터 조리까지 능숙하게 해내는 회조 씨.
아내분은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사시는 모습 보면.
나 혼자 가라고 그래요. 같이 가자고 얘기하면 자기는 안 온다고.
예. 당신 혼자서 가라고 <laughs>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
음, 음.
그래서 혼자 온 거예요. 고기가 달다는 얘기 들어봤어요?
고기가 달다는 말은 생소한데요.
생선은 달아, 달아. 혼자 있으면 텔레비 보고 먹어. 독거노인이 아니 독거노인. 주민센터에서 아주머니들이 와야 돼요.
그래도 혼자 척척 식사 준비를 마친 회조 씨. 갑오징어 회부터 삶은 두릅까지 소박하지만 근사한 섬 만찬이 마련됐습니다.
산에서 나온 나물하고 바다에 나온 회하고 요게 떨어지면 다음 달부터 또 병어라는 게 있어요. 병어는 이거보다 좀 더 맛있어. 동생이 있으니까 자주는 안 와도 올 때마다 생선 가져와요.
식사를 마친 그에게 또 다른 일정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통발이를 가서 잡아 올려야 돼.
아침 일찍 바다에 넣어두었던 통발을 확인할 시간.
선생님, 뭐가 좀 걸렸을까요?
글쎄요. 어이구! 횟감 걸렸다. 횟감. 놀래미. 와따 큰 놈 걸렸다. 와, 와따 크다.
뭐예요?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예, 횟감 걸렸어.
우와, 정말 크기가 상당한데요.
어이구, 크다. 1kg야, 1kg. 배가 터질 나가네.
오늘은 큼직한 노래미를 선사해준 갈도바다. 이렇게 고향바다는 섬을 찾아온 그에게 늘 아낌없이 내어주는 든든한 존재랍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섬들이 다 있는데 저 섬들 여기서 뭐 보다시피 다 이게 절벽이에요. 절벽이어 가지고 이 갈도만큼 그 큰 메리트가 없어요. 이게 한 바퀴 그냥 이거 뭐 둘레길처럼 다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근데 다른 섬들은 그러지 못하니까 그래도 갈도가 이게 좀 이게 살만하다는 그런 애착은 있어요.
네, 그 애착 때문에 이 섬을 떠나지 못하는 거겠지요. 무인도에서 그의 하루는 조금도 쉴 틈이 없습니다. 이번엔 부엌으로 향하는데요.
이거를 산 놈을 갖다가 물 끓여갖고 죽이니 고문이에요, 고문. 이것도
낮에 갯가에서 채취한 갯것들을 삶아내는 회조 씨. 고둥부터 거북손까지 이 갯것들이 어린 시절 추억을 떠올리는 먹거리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까먹어야 돼. 돌려서 썼을까요? 그래야 요거 뿌리까지 나와요. 잘 돌려야지. 그러면 이게 모가지만 딱 나와버린다. 부모님들이 막걸리를 여기서 담았어요. 막걸리를. 막걸리에다 이거를 해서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삶아가지고 밭에 산에 가면 달래가 많잖아요. 달래가 많으니까 달래 전을 이제 부쳐요. 요거하고 같이. 그럼 그렇게 해서 드시고. 다 그것이 옛날 할아버지 얘기가 고조 할아버지가 계시는데 그분들이 다 지혜를 얻은 거지요.
갈도 이곳저곳에는 그의 어린 시절이 담겨 있습니다. 보는 것, 먹는 것 하나에도 추억이 서려 있지요. 아직도 눈에 선한 그 기억들 때문에 이 섬을 떠날 수 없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안정이 됐어요. 약간 정착이 됐고 애로움이 조금 약간 있긴 해요. 애로움이.
외로움.
예. 혼자 있다 보니까 뭐 낮에는 이제 활동하고 그러니까 뭐 별로 못 느끼는데 밤에 잠자리에 누우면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좀 애롭기는 해요. 근데 이게 해마다 달라지네. 작년하고도 다르네요. 작년을 지나고 금년에 와보니까 이게 올라가는 게 힘드네요. 그만큼 운동을 안 해서 그런지 노화 현상인지 <laughs> 지금 힘들어. 꿈은 크게 없고 이제 뭐 제가 몸이 좀 뭐 당뇨 있다 보니까 이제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여기서 좀 꾸준하게 살아야 좀 오래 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갈도를 지금 선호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아다시피 육지에 가면 맨 뭐 차 타고 걸음도 뭐 제대로 뭐 지금 못 걸고 걷다 보면 무릎 아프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뭐 나이 먹어서라도 좀 걸을 때 걸을 수 있게끔 지금 이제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laughs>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제 전에는 차로만 다녔는데 이제는 걸어서 이제 다니려고 그래요. 걷는 것이 몸에도 좋고 그런다고 그러길래. 갈도가 나의 이제 건강에 이제 뭐 헬스장이요.
어느 날 복잡했던 도시 생활을 뒤로 하고 고향 섬으로 향했던 회조 씨. 그리고 이곳에서의 생활을 결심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이곳 갈도에서 시간을 보낼 거라는 회조 씨. 그는 지금 고향 섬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중입니다.